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지금 2대2 램라이더 도전이 이거 나왔는데 해골 비행선에 이어서 이런 도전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좀 막장이라서 재미난 것 같은데 이게 램라이더가 나중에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이게 2대2 도전인데 제가 혼자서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랜덤 큐로 들어왔고 이거 제가 해보니까 무조건 3크라운 납니다. 무조건. 그러니까 막 2크라운이나 1크라운 싸움으로 게임이 끝나는 경우는 거의 없고 그 벌룬 도전이랑 마찬가지로 거의 무조건 3크로 끝나요. 자, 매나 논다고 내가 신호 보내고, 이거 할 때 중요한 게 이 팀원한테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제가 오른쪽에다 매나 계속 이렇게 올려놨었죠. 나 여기다 낸다고 신호를 주는 거예요. 자, 요거는 감전 써야 될 것 같고, 자, 초반까진 괜찮은데 나중에 가면은 램라이더 6마리씩 나오거든요. 진짜 완전 헬파티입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무조건 3크라운이 나기 시작하는 그 단계인데, 야, 이거 램라이더가 그리고 여러분들 달려가면서 공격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나중에 아마 4마리씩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게 유닛으로 수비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스파키, 볼러, 메가나이트 이런 거 든 거거든요. 이거 타워 좀 날라가도 상관없습니다. 아무 지장 없어요. 이거 어차피 3크라운이라서 최대한 좀 버티다가, 자, 스파키 놔줍니다. 설마 이거 감전 떨어지겠냐? 그렇지, 발키리 좋았어. 센스 좋았고 우리 팀 좋았어. 어우야, 잠시만, 로켓이 있다고? 야, 여기서 로켓은 진짜 잘 안 쓰는데, 네, 크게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저 램라이더 막을 거 아직 많기 때문에. 근데 우리 팀 덱을 보시면은 램라이더 막을 생각을 안 한 덱 구성이죠. 저런 덱은 뭐야, fireball 좋다. 방금 좋았고. 자, 램라이더 4마리가 지금 4마리가 도끼면 그냥 녹이면서 가죠. 이거거든. 이게 나중에 가면은 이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거 미니페카랑, 야, 저 수비 진짜 기가 막힌다 이거. 자, 오른쪽 봐, 오른쪽 빙결로 마무리. 그러니까 빙결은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3크라운 낼 때 그냥 기회 봐서 딱 써주시면 끝나요. 이거 그냥 수비만 하면 이겨 있어요. 이게 팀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2대2이기 때문에 팀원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냥 저만 잘하면 이기거든요, 대부분이. 근데 이게 볼러 낸다는 신호 보내줍니다. 나 여기다 볼러 낼 거야. 그러니까 오른쪽 내지 말고 왼쪽 들어가. 그렇지, 좋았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이렇게 내주겠다는 신호를 꾸준히 보내주셔야 됩니다. 볼러가 진짜 램라이더 기가 막히게 잡거든요. 야, 화살까지? 얘는 여기다 호그 왜 꺼내니? 어? 너무 고맙고. 호그 아무것도 못하죠. 정신 못 차리죠? 한 대도 못 쳤어, 한 대도. 자, 그 와중에 왼쪽 아작 났고 한번 웃어줍니다. 자, 스파키 꺼내주면서, 그러니까 한 번은 뭐 스파키, 한 번은 볼러, 한 번은 메가나이트, 그냥 이런 거 꺼내주시면서 막으면 돼요. 이게 수비만 하다 보면은 우리 팀 램라이더가 어느 순간에 상대방 타워 아작내고 있거든요. 수비만 하면 이깁니다. 수비만. 공격 가실 생각하지 말고, 자, 요런 식으로 한 번 두 번 수비하다 보면은 게임 터져 있어요. 오, 야, 이 친구 센스 있는데 우리 팀? 좋았어. 스파키 좋았고.
자, 벌써 우리 팀 체력은 풀핀데 상대방 타워 2개나 아작났죠? 자, 해골군대로 또 막아주고. 그러니까 지금 램라이더 막기 위한 카드들로 제가 풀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램라이더만 막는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 그럼 나머지는 알아서 우리 팀 램라이더가 해줄 겁니다. 좋았어. 아야, 잠시만. 자, 매나 놓고 뒤에서. 야야, 안 막냐? 왼쪽 안, 아, 막지마, 막지마, 막지마. 그냥 오른쪽 가자. 자, 오른쪽 가면서, 아, 이거 좀 막아주긴 해야 돼. 막아주고 빙결각 보겠습니다. 빙결. 대기, 대기, 대기. 빙결. 빙결. 지금 타이밍에 쓰면은 끝나죠. 그러니까 중요한 타이밍 딱 한 번만 쓰면은 그냥 끝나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이거지. 자, 야, 우리 팀 뭐야 이거 기블린 같은데. 야, 기블린을 들고 왔어 왜. 아, 지금 보시면은 계속 우리 팀원들이 이 뭔가 램라이더 막을 덱을 안 가져오죠. 이러면 안 돼요. 이게 무조건 램라이더만 막는. 야, 그 왜 냈어 그거 고객 왜 냈어. 아, 자, 감전 쓰고. 근데 이 모드가 저만 잘하면 이겨요. 좀 특이하게 2대2는 보통 이제 둘이 같이 잘해야 되긴 하는데, 내가 진짜 저 램라이더만 잘 막아줘도 팀원이 어떤 덱을 들던지 뭔가 좀 내가 커버를 쳐줄 수가 있어요. 자, 스파키 놓고. 감전 떨어지니 설마? 자, 쏘고. 그렇지. 이렇게 수비만 해줘도. 야, 수비 되냐? 근데 이거 스파키 하나로? 야, 좀 도와줘, 도와줘. 아, 엘릭서가 없네 우리 팀. 아, 잠시만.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맞아 주는데 왜 이렇게 아프니 이거? 너무 아픈데? 야, 잠시만. 이렇게 많이 단다고? 자, 다시, 다시. 천천히 천천히 합니다. 자, 내가 메가나이트 낼 거야. 이렇게 신호를 주는 거예요. 나 메가나이트 낼 거야. 여기 오른쪽에다가 내가 낸다. 내가 낸다. 그렇지. 아, 그리고 여기서 이 방어타워를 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이 방어타워가 솔직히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램라이더들이 그냥 박살내고 들어갑니다. <laughs> 어차피 박살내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 보여요. 자, 이제 4마리씩 나오죠? 자, 왼쪽에다 스파키 놔줘야 돼. 이거 볼러도 순식간에 녹아버립니다. 램라이더 4마리가 그냥 지나가면서 볼러 녹여버리기 때문에. 자, 빙결 써주고. 빙결 타이밍 좋았고. 좋았어. 스파키랑 볼러. 스파키, 우리 팀도 스파키네? 자, 보시면은 수비만 하고 있는데 이겨져 있죠? 야, 오른쪽 봐요. 킹타워 날리겠는데? 야, 이거 우리 팀 로켓 있잖아. 그래, 로켓 있잖아. 그래, 통나무 굴리고 내가 감전 써줄게. 스펠로 마무리하자. 좋았고. 게임 끝나니 이거? 야, 끝났는데. 이거는 끝났지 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거 그냥 수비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겨져 있어요. 우리 팀이 뭐 어떤 덱을 들던 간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덱이 얼마나 좋냐면은 우리 팀이 지금 랜덤 큐거든요. 근데 전승으로 올라왔습니다. 한 판도 안 졌어요. 근데 내가 혼자 다 하고 있는 것 같아. 야, 로자? 아, 로자 덱을 왜 쓰는 거야 여기서? 살짝 이해가 안 되는데 좀 이해가 사실 많이 안 되고. 야, 뭐 빙결까지 쓰는데? 자, 메나 떨어뜨려 줍니다. 그냥 그 램라이더만 잡는다는 생각으로. 저 램라이더 하나에 5 엘릭서기 때문에 이게 진짜 어마어마해요. 두 마리 오면 10 엘릭서가 걸어오는 거거든요. 야, 저거 네가 알아서 막아라. 자, 감전 바로 써주고. 아, 야, 이거 잠시만. 미니언 패거리 좀 아니지 않냐? 이거 그거 막으려고 미니언 패거리를 냈다고? 아, 잠시만. 이거 해골군대까지 놔주면서. 자, 일단 램라이더 막는 데는 제가 덱 자체가 지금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수비만 합니다. 공격 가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수비만 해줘요. 볼로 한번 내줬다가 제가 princess 살려줍니다. 이거 좋았고. 아야, 안되냐 이거? 아, princess 살려야 되는데. 아, 까비. 야, 나 엘릭서 없다. 엘릭서 없다. 야, 이거. 야야, 왜 이렇게 빨리 냈어? 야, 미니페카 왜 이렇게 빨리 내. 아니야, 용광로까지 냈어야 되니 이거 그냥? 아, 이거 그냥 버리는 게 나았을 텐데. 지금 우리 팀원 엘릭서 보면은 엘릭서가 거의 없죠? 아, 이거 못 지켰어. 이렇게 엘릭서 썼는데도 못 지켰어. 자, 침착하게 가자. 침착하게. 아, 로자? 야, 잠시만. 내가 왼쪽 막을게. 자, 우리 팀이 알아서 하라고 하고 저는 일단 왼쪽 신경 써줍니다. 빙결 썼죠, 상대방? 야, 이거 안되냐? 메가나이트까지 떨어뜨리고. 와, 야, 스파키 체력 다 달아서 램라이더 4마리에서 그냥 달려오니까 스파키가 체력이 그냥 바닥이 나버렸죠? 자, 미니페카까지 놓고. 자, 오른쪽 막아야 돼요. 오른쪽. 램라이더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램라이더만. 램라이더만 신경 쓰고. 자, 들어가자. 이거 왼쪽에 램라이더 4마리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녹여요. 야, 잠시만. 볼러 녹았는데? 야, 볼러 녹았는데 우리 팀 램라이더 4마리가 다 녹였어, 상대방. 야야, 지겠다, 이거. 지겠다. 야, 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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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결. 끝났죠? 램라만 수비하면 이긴다니까요. 랜덤 큐 지금 7승 0패입니다. 이거 9승 0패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랜덤 큐 해도 이길 수가 있어요. 우리 팀 지금 덱을 보시면은 이분은 좀 특이하네. 이분은 지금 볼러랑 메가나이트, 그러니까 어느 정도 램라이더를 지금 생각을 해가지고 덱을 잘 구성하셨는데, 지금까지 제가 만난 우리 팀원들 덱은 다 하나같이 조금 뭔가 이상했어. 진짜 무슨 랭게임 하는 줄 알았어. 약간 랭게임 덱을 들고 오셨는데 다들. 야, 이거 잠시만. 이거 미니페카 놔야겠다 빨리. 아, 야, 잠시만. 저 아처를 제거해야 되는데.
메가나이트, 야 잠시만. 아, 이거 안 좋은데. 엇갈렸죠. 감정 괜히 썼다. 우리 팀원을 좀 믿어야 되는데 여태까지 좀 믿음이 부족한 팀원들만 만나서 그런지 믿지를 못하겠네. 자, 해군 막아주고 이걸로. 자, 그렇지. 메가나이트 점프하고. 이거 수비하면 결국은 역공을 가기 때문에 데미지가 무조건 들어가요. 아, 좀 아픈데? 잘못 막았다 방금. 자, 볼러. 내가 여기서 내 거라고 이렇게 대기, 이렇게 인식을 시켜줍니다 계속. 자, 폭탄 타워 나왔는데 저는 저 타워가 솔직히 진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저렇게 삭제가 됩니다. 타워는 그리고 수비를 해도 역공이 안 되는데 볼러 같은 걸로 수비를 하면은 이 살아서 역공을 가가지고 이게 훨씬 더 효율이 좋아요. 어차피 이 램라이더가 나오는 속도를 방어타워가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스파키까지 놓고. 자, 야, 램라이더 4마리가 지금 페카, 아, 못 녹이고. 녹일 줄 알았는데 못 녹이네. <laughs> 야, 페카는 페카네. 야, 그래도 저걸 뚫고 들어가네. 감전 써주고 띠용하면서 오케이. 왼쪽 날라가고. 야야, 베드를 왜 오른쪽에 꺼냈냐. 왼쪽에 꺼내야지. 아, 친구야. 야, 램라이더 4마리 봐. 야, 왜 <laughs> 야, 왼쪽 봐, 왼쪽. 와, 램라이더가 이거 무슨 공격 유닛도 아니고. 자, 메가나이트 쏘면서. 야, 장난 아니다. 그냥 이거 얘네 깡패네. 자, 빙결까지 써줍니다. 자, 게임 끝나냐 이거? 끝내자, 끝내자. 여기서 끝내야 돼. 야, 이거 빙결 이런 식으로 중요한 타이밍에 한 번만 쓰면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자, 독마법. 오케이, 스펠로 마무리하자고. 좋았어. 기다려. 자, 스파키 한 번 놔주고. 끝날 것 같은데? 패순환 시키면 끝나죠? 저봐, 방어타워가 여러분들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방어타워가 있든 없든 그냥 끝나요. 그냥 박살내고 들어갑니다. 자, 막판 랜덤 큐로 지금 8승 0패까지 왔거든요. 뭐 재도전하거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지금 스트레이트로 한 번에 8승 0패입니다. 자, 스파키 내가 놓을게. 내가 놓을게. 자, 이렇게 살짝 뒤에다 놔주고. 자, 우리 팀 일단 덱을 보시면은 저 뭐냐, 복제 왜 들었대? 야, 친구야, 복제는 좀 아니지. 램라이더는 복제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게 뭔가 효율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야, 상대방도 스파키네. 아, 저 로켓병은 조금 까다롭다. 뭐야 이거, 석궁? 석궁 쓰레기인데 왜 석궁 왜 들지? 야, 근데 잠시만요. 그렇지, 통나무 센스 좋았어. 야, 이거 우리 팀 센스 보소? 8승째는 좀 다르긴 다르네. 좋았어. 야, 통나무 센스는 방금 진짜 좋았다. 그리고 석궁이 진짜 의미가 없는 게 뭐냐면은 나중에 램라이더 4마리씩 나오잖아요? 석궁 그냥 사라집니다. 증발해요, 증발. 의미가 없어요. 지금 초반에는 좀 석궁이 세 보일 수 있어도 이 후반으로 갈수록 진짜 뭐 아무것도 못하는 게 석궁이기 때문에. 내가 메가나이트 낼게. 아, 잠시만, 엘릭서 좀, 아, 엘릭서 좀 버리자. 버리면서 좀 애매하거든요 지금 뭔가 내기가. 살짝 버려주면서 메가나이트로 그래도 깔끔하게 수비하면은.
아, 얘도 스파키가 있어서 조금 까다로우네. 아, 로켓병? 아, 얘네 로켓병 되게 적극적으로 쓴다. 아, 미니페카 나도 냈는데. 아, 야, 잠시만, 이거 분위기 안 좋은데? 아, 야, 스파키 이거 어떡하냐, 이거? 감전을 한번 끊어야 될 것 같다. 감전. 아, 야, 잠시만, 너무 늦었다, 야. 야, 석궁 센데? 잠시만. 아, 근데 왼쪽도 못 지켰어? 야, 이거 지겠다. 드디어 지나, 이거? 아, 상황 많이 안 좋아졌고. 자, 마지막 9승 도전째인데 드디어 뭔가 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자, 기다렸다가 메가나이트 떨어뜨려주고. 자, 이 돌진만 끊어줘도 할 일 다 하는 거거든요, 메가나이트가. 자, 점프, 점프. 그렇지, 석궁 박살내 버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근데 저 로켓병. 야, 토네이도 빨리 써라. 아, 쓸 거면 좀 빨리 쓰고. 아, 자식아. 야, 잠시만, 이거 fireball. Fireball 삑사리 좋았고, 토네이도 쓰면서 빙결 대기. 빙결 쓰면서, 그렇지, 오른쪽 무조건 날려야 돼. 됐어, 됐어. 야, 이러면은 2크 싸움 갈 수 있어. 3크 싸움이다, 3크 싸움. 자자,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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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끝내야 돼. 무조건 저거 부셔야 돼. 아레나 타워 무조건 부셔야 되고. 야, 잠시만. 야, 저거 부셔야 되는데. 자, 메가나이트 앞에서 떨어뜨려 줍니다. 자, 그렇지. 램라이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램라이더 4마리 봐. 야, 발키리 있든 말든 그냥 무시해버리죠. 복제까지 쓴다고? 끝나나? 끝나나? 끝나버렸죠? 야, 진짜 이거 이래서 석궁 초반에만 좋고 후반엔 쓸모가 없어요, 여러분들. 야, 깔끔하게 랜덤 큐로 지금 9승 0패 달성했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덱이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그냥 한번 써보세요. 우리 팀원이 어떤 덱이든 크게 영향을 안 받습니다. 그냥 내가 수비만 해주면 이겨져 있어요. 요즘 들어 이런 도전들이 많아져가지고 재밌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